안녕하세요. 삼 주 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이제 그동안 저한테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좀 하나씩 공유를 해보자면, 어, 먼저는 석가장에 있는 애니메이션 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 대련에 찾아오셔서 같이, 어, 어학, 어, 관련한 사업을 해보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하셨어요. 제가 음, 나는 그 한국어 학원을 내려고 여기 온 게 아니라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콘텐츠를 내는 회사를, 어, 기업으로 운영하고 싶어서 중국에 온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같이 해보고 싶다고 하셨지만 제가 대답은 안 했습니다. 네. 자리를 한번 옮길 때는 대단한 고민과 대단한, 아, 철학이 필요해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뭔가 협업을 할 때에는 더욱더 이제 상대를 조금 더, 아, 관찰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그 자리에서 대답을 하는 건 너무 공부가 부족한 거죠. 상대에 대한 것도 그렇고 이제 그쪽 시장에 대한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얘기하고 이제 그분이 들어주시고 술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보이시나요? 여기 일만. 드디어 저는 구독자가 일만이 되었습니다. 따다단. <laughs> 구독자 일만이 넘으면 광고비를 받을 수가 있대요. 네, 더윈에서, 어, 제 플랫폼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아, 제 이 채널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어, 광고비 일부를 이제 저한테 주는 방식인 것 같아요. 뭐 얼마나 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련 지점에서, 어, 이 사업을 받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사실은 이거를 이제 어느 날 아침에 이제 같이 운영을 잘 하다가 나는 못 받겠어 한 건 아니고요. 이걸 계속 뭐 이 중국에서 사업자 내고 뭐 내 거, 제 걸 비자를 내주고 뭐 이러한 일련의 많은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학생들 뭐 홍보하고 해서 학생들 모집하고 실제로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 수업을 해서 매출을 내고 어, 설문조사해서 조금 부족한 점은 뭔지 피드백을 또 어, 수업에 반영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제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 과정 동안에 계속 어떤 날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했다가, 어떤 날은 힘들 것 같다고 얘기했다가, 어떤 날은 좀 자신이 없다고 했다가, 어떤 날은 할 수 있다고 또 얘기하기를 반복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어, 천천히 하라고 하면서 기다렸었어요. 왜냐하면, 음, 물론 이 일을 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대련을 오게, 오기까지도 그렇게 어, 순탄한 과정은 아니었지만 이 일을 실제로 이제 지점을 내고서 역에서 학생들을 모집해서 운영을 하는 거를 어, 해보지 않은 사람이 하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학원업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그래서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제 입장은 그런 거죠. 제가 기다려줄 수 있는 시간은 제가 이 중국 땅에서 이 시스템을 한 바퀴 두 바퀴 돌려보고 역에 필요한 시스템을 어, 다 문서로든 뭐든 다 정리를 해서 넘겨줄 수 있는 시점이 이제 왔는데 또 아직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저는 좀 곤란한 거예요. 제가 그걸 저도 중국 땅에선 처음 해보니까 어, 제가 준비하는 동안 그래요, 고민하세요. 제가 그동안 열심히 더 시스템 더, 더 잘 받을 수 있게 더, 어, 덜 어렵게 제가 더 잘 만들어 볼게 하고서 제가 이제 더 정비하는 동안은 그 고민이나 불안을 기다릴 수 있지만 저는 이미 정비가 끝났거든요. 이제 실제로 당신이 해보는 일이 남았어요. 제가 옆에서 계속 이 학원 운영을 할 수 있게 옆에서 제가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원장이지. 제가 여기 원장하려고 온 건 아니니까. 그런데 음, 여전히 고민을 하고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한 두 달 정도 뒤에 또 제가 마음이 괜찮아지면 그때 얘기를 할게요 라고 하셔서 아니요. 이제는 음, 그랬습니다. 아, 뭔가 그러니까 업을 옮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본인이 하고 있던 거를 이제 음, 놓고 새로운 이제 자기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 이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더 옆에서 뜯어 말려도 본인이 진짜 기필코 하, 하게 말게, 하고 말겠다는, 내가 이 목표를 정했으면 이제 죽어버릴 만큼 열심히 미친 듯이 해버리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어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어, 이렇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면 안 될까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안 될 가능성까지도 보고 있다면 아니요, 저는 같이 하기 힘들어요. 무조건 된다라고 하고서 될 수 있는 방법만 찾고 될 수 있게끔 만드는 행동만 해도 부족해요. 그런데 그런 고민을 그렇게나 오랫동안 하는 사람을 더 기다릴 순 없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이제 제 길을 가야죠. 어, 협업 제안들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건 좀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예 그냥 제 학원을 낼지, 학원을 하나 내는 것부터 시작을 할지, 아니면 파트너를 구해서 합작 형태로 갈지, 이거는 조금 더 고민해 볼게요. 근데 중요한 건 일단은 올해 계획한 행사들은 다 해낼 겁니다. 그래야 그 다음 스텝이 있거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무것도 해보지 않으면 그 다음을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겠다라고 계획한 건 꼭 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월요일에 홍콩에 가고요. 이제 홍콩에서 저한테 원장 자리를 이제 제안을 했던 그 한국어 센터에서 이 K-뷰티 견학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시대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어, 저희가 이제 브로슈어랑 다 만들었거든요. 그거 가지고 가서 홍보하고 혹시 한국의 화장품 산업 쪽에 관심 있는 이제 홍콩의 뭐 투자자도 좋고 혹은 한국어 관련한 어떤 한국 관련한 사업을 하시는 분도 좋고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다. 또는 K-뷰티 교육, 어, 교육 프로그램 자체를 아예 본인의 어, 조금 더 뛰어들어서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저희랑 협업을 해도 되잖아요. 제가 한국에 이제 다른 지자체들 혹은 한국에는 다른 어, 화장품 공장들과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이제 만나고자 홍콩에 들어갑니다. 먼저는 월요일에 심천으로 들어갈 거고요. 심천에서도 미팅이 좀 있어서 미팅하고 그 다음날 홍콩에 아침에 일찍 들어갑니다. 그래서 홍콩 분들하고 미팅을 하고 이제 뭐 저녁에 홍콩에서 묵을지 아니면 심천으로 나와서 묵을지는 아직 못 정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석가장에 갑니다. 석가장에서도 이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다고 해서 일단은 석가장에 계시는 분들하고도 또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 계획이에요. 그리고서 시간과 체력이 허락한다면 청도까지 갔다 올 생각입니다. 청도에 어, 물류회사 사장님들이 많이 있어요. 중국 물류회사. 그래서 그분들하고 만나서 어, 만약에 화장품을 중국 쪽으로 들여왔을 때 물류는 어떻게 되는지, 컨테이너 하나당 이제 가격이나 수수료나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어떤 공정으로 떼는지 이런 것도 한번 공부를 좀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아이고 그러고 대련에 들어왔다가 저는 한국으로 나갑니다. 한국에 가서 어, <clears throat> 한국의 한 이제 기관과 협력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 기관 어, 담당자들하고 만나서 프로그램 시간이나 그 안에 콘텐츠나 수료증 발급이나 음, 이런 거를 어떻게 할지를 협의를 하고, 그리고 호텔이나 버스, 뭐 피부과 원장님하고 뭐 미팅 뭐 이런 것들을 다 확정을 하고 저는 팔월 말에 다시 들어옵니다. 엄청 바쁘겠죠? 그래서 이 주 동안 이제 심천, 홍콩, 석가장 가능하면 청도, 그리고 한국까지 찍고 다시 들어올 생각이에요. 어, 감기에 걸렸는데 나을지 모르겠어요. 이 일정으로. 자, 어, 제가 재밌는 걸 하나 말씀드릴까요? 제가 이사를 했는데 어, 여기는 이제 아시아의 베니스라고 불리는 대련 동강 지역입니다. 동강 동방수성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고요. 음, 본래는 이 아파트에서 좀 작은 공간을 이제 임대를 했었는데, 어, 인플루언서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좀 큰 방으로 해줬고, 이제 이 안에서 라이브 방송을 할 거라고 하니까 이 아파트에서 가장 뷰가 좋은 곳을 어, 임대를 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같은 가격에. 그래서 어, 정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아주 좋은 뷰의 방을 어, 방을 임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제 제가 이 호텔 광고를 해주기로 했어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조금 이제 로고도 노출하면서 그 호텔을 광고를 해주고, 그리고 제 이름을 통해서 이제 과- 제, 제 방송을 보고 광고를 보고서 오는 분들은 이 호텔을 조금 싸게, 어, 십, 십 퍼센트? 아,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laughs> 어, 사장님하고 좀 더 얘기해 볼게요. 어쨌든 좀 더 싸게 여기에서 묵으실 수 있게 할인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해당이 됩니다. 한국 분들도. 제가 그 중국에서 라이브 방송을 대체로 이제 중국 지역에 하지만 여러분도 말씀하시면 제가 이 호텔에, 이 호텔이 심지어 체인점이에요. 이 여기 사장님이 홍콩이랑 대련이랑 심천이랑 다른 지역에도 이 호텔을 가지고 계시대요. 그래서 예, 이 호텔에 묵으시면 어, <laughs> 말씀하시면 싸게 해드릴게요. <laughs> 진짜예요. 연락 주세요. 어, 오실 때는 어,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